글로벌 항공사들은 대규모 적자를 기록하며 올해 안에 마흔세 곳의 항공사가 파산하거나 영업을 중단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가운데 전 세계에서 거의 유일하게 흑자를 내고 있는 국내 항공업계에서 전 세계를 놀라게 할 보도가 나왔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합쳐진다는 보도였습니다. 대한항공이 아시아나항공을 인수하면 세계 십 대 항공사로 거듭날 수 있고 기단의 확대 및 정비 등 관련 사업에서 큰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항공업계는 합병을 하면 인천항공과 국적항공사의 네트워크가 긴밀해지며 해외 항공사들의 협업이 수월해지고 노선 공유가 더 잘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항공산업의 주무부처인 국토교통부는 두 회사의 합병이 성사된다면 앞으로 경쟁력 강화 측면에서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두 회사의 합병은 정비 부분을 하나로 합치는 등 비효율을 줄일 수 있고 비슷한 시간대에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각각 운용하던 노선의 시간대를 분산할 수 있어 소비자 편익 측면에서 좋아질 수 있는 부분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업계에서는 과거 한진해운이 파산 위기에 내몰렸을 때 현대상선과의 합병 불발로 해운업의 몰락을 자초했던 경험이 이번에 반면교사가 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화이자 백신을 공동 개발한 바이온테크의 씨이오 우구르 사힌은 내년 겨울이면 일상복귀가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전망이 맞다면 아직도 일 년 이상 코로나 사태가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 항공업 또한 그때서야 수요가 회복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은 위기를 극복하고 코로나 이후를 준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코로나 확산세가 끊이지 않는 가운데 한국은 위기를 극복하는 동시에 미래를 위한 놀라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일 한국은 중국, 일본, 호주, 뉴질랜드와 아시안 십 개국 등 열다섯 개국이 참여하는 역내포괄적 경제동반자협정 알셉에 서명했습니다. 알셉은 세계 최대 다자 에프티에이로 세계 인구와 지디피 규모가 전 세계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세계 최대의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유럽연합이나 미국, 멕시코, 캐나다 무역협정보다 더 큽니다. 우리 정부는 코로나로 인해 세계적인 위기 상황에서도 거대 경제 공동체를 출범시켜 보호무역주의에 대한 경종을 울리고 자유무역의 중요성을 전 세계에 알리겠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알셉이 코로나 이후 시대를 선도할 최적의 조건을 갖췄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것은 미중 무역 전쟁이 지속되면 한국의 지디피 이십이 퍼센트가 감소하지만 알셉 체제에서는 오히려 십육 퍼센트가 증가할 것이란 예측이 나온 것입니다. 게다가 월드 이코노미 저널은 알셉의 최대 수혜자는 베트남과 한국이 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한국은 중국이나 일본보다 월등히 높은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분석이었습니다. 또한 국책연구기관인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은 알셉 발효 시 상품관세 감축으로 한국 경제는 영 점 사일에서 영 점 육이 퍼센트의 성장 효과가 예측된다고 했습니다.
우선 우리나라는 알셉 체결로 자동차, 자동차 부품, 철강 등 핵심 품목뿐만 아니라 섬유, 기계부품, 의료위생용품 등에서 수혜를 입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자동차 부품의 경우 인도네시아, 필리핀, 태국 등에서 높은 관세율을 적용받았지만 앞으로는 영 퍼센트가 됩니다. 현대자동차의 인도네시아 공장은 내년부터 가동되는데 그동안 최대 사십 퍼센트가 적용되던 관세가 이제는 완전히 사라집니다. 이는 앞으로 아시아 수출의 전진 기지가 되겠다는 현대자동차의 도약을 완벽하게 도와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완성차 역시 일부 국가의 화물자동차, 승용차의 관세가 단계적으로 사라지고 철강 품목 역시 봉강, 형강, 철강판, 도금 강판 등도 앞으로 관세를 부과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케이팝을 비롯한 한류 확산에 큰 효과를 가지고 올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필리핀, 태국, 인도네시아는 온라인 게임, 애니메이션, 영화 제작 배급 상영 등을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이번에 한 아세안 에프티에이에 없었던 지식재산권 챕터가 포함된 것이 주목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저작권, 특허, 상표, 디자인 등 지재권 전반을 아우르는 포괄적인 보호 규범이 마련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앞으로 한국산 제품이 아님에도 태극기나 한국 국호를 사용해 원산지를 오인하도록 하는 행위도 금지됩니다. 또한 아세안 지역에서 한류 열풍으로 편승해 편법으로 수익을 올려온 현지 기업들의 영업활동이 제한받을 전망입니다. 그동안 한국 방송을 무단으로 표절했던 중국도 이로 인해 앞으로 제재를 받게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알셉 역내가 한류의 중심지이기에 앞으로 지역 내 한류 콘텐츠의 안정적인 확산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의 경우 열대과일과 음료 분야에서 시장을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두리안, 파파야, 구아바, 망고스틴, 레몬 등의 관세가 십 년 안에 사라져 국내 소비자들이 싼 값에 구입할 수 있게 됩니다. 음료는 맥주의 관세도 십오에서 이십 년 안에 제로가 되고 파인애플 주스 관세 역시 십 년 후에 사라집니다. 하지만 전통적으로 핵심 민감 품목인 쌀, 마늘, 양파, 고추, 사과, 배, 명태를 비롯해 수입액이 큰 주요 품목인 바나나, 파인애플, 새우, 오징어, 돔, 방어 등은 양허 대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키위, 두리안, 파인애플 주스 등을 받고 자동차, 철강, 가전, 게임, 영화 등을 무관세 수출을 이뤄내면서도 쌀을 지킨 것은 한국의 승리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알셉으로 일본과 처음으로 에프티에이를 맺게 되면서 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컸습니다. 특히 이번에 알셉으로 일본 수산물이 대거 들어오는 것이 아니냐는 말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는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최소화하고 민감한 수산물에 대해서는 추가 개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한국은 이천십칠 년부터 지난해까지 연평균 일본산 수산물 총 수입액의 이 점 구 퍼센트인 사백만 달러 상당을 추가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여기에는 국내에서 소비가 많지 않거나 교역 실적이 없는 냉동 이빨고기, 훈제 바닷가재 등의 수산물들이었습니다.
또한 대부분 국내 산업의 대민감성을 고려해 다른 국가들보다 낮은 수준에서 협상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나라는 일본에 대해 자동차, 기계 등 민간 품목은 제외하고 한국이 전략적으로 추진하는 소재 부품 장비 등에서는 최소 십 년 이상 십오 년에 걸쳐 관세가 낮아지는 식으로 최대한 보호했습니다. 또한 쌀을 포함한 주요 농산물도 대상에서 빠져 농산물 관세 철폐율은 다른 에프티에이보다 낮은 사십육 퍼센트였습니다. 이번 알셉 체결 소식이 전해지자 중국 주도의 협정에 들어갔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미국은 오바마 시절 중국을 배제한 채 일본, 호주, 캐나다 등 핵심 동맹국과 우방국을 주축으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아우르는 세계 최대의 무역협정인 환태평양 경제동반자협정 티피피를 만들었습니다. 당시 우리는 중국과 에프티에이를 추진하고 있었기에 참석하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수출 제일 교역국인 중국을 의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중국은 이에 대항하기 위해 알셉을 제안했고 적극적으로 협상에 나서며 미국에 대항하려 했습니다. 우리는 중국을 의식하고 티피피에 참여하지 않았기에 알셉 참여 또한 미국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는 이천십칠 년 신고립주의 노선 속에 티피피를 탈퇴했습니다. 앞으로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하면 미국이 다시 티피피를 이끌 것이란 관측이 나오면서 그때 되면 한국에게 티피피 참여를 다시 요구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으로서는 알셉 가입국이라는 지렛대로 향후 미국의 티피피 가입 요청과 대중국 경제 봉쇄망에 대한 참여 요청에서 몸값을 높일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의 현재 알셉의 합류 시점이 신의 한 수라고 보고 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티피피 탈퇴와 정권 교체기 사이 전격적으로 알셉에 합류해 미국의 통상보복 우려 없이 세계 최대 경제블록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알셉과 티피피를 비롯한 더 넓은 에프티에이는 수출로 먹고 사는 한국의 무대를 더 넓혀줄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미국과 중국의 충돌을 비롯해 전 세계 국가들이 자국의 이익을 얻으려는 경쟁 속에서 놀라운 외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물네 시간 내 요구하자 열두 시간 만에 해결. 지난 이일 오전 열 시 반 인천공항에 핀란드 국적 핀에어 화물 전세기가 도착했다. 오중 특수 포장된 크지 않은 화물이 비행기에서 내려졌다. 미니밴 카니발로 갈아탄 이 화물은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경기도 수원 광교에 자리한 에스씨엘 서울의과학연구소로 직행했다. 화물의 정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걸린 핀란드 국민들의 검체였다. 검사는 핵산 추출과 증폭 과정을 거쳐 알티피씨알 장비를 통해 분석에 들어갔다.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네 시간이 채 걸리지 않았다. 검체를 의뢰한 핀란드 메이라이넨 병원에 검사 결과를 보낸 시각은 이날 오후 열한 시. 한국 도착 후 스물네 시간 안에 결과를 보내야 하는 계약 조건을 절반 잘라 열두 시간여 만에 해결했다.
코로나 팬데믹 속 진단키트 수출로 주목받은 K바이오가 다시 한번 도약하고 있다. 코로나 십구가 급속히 번지고 있는 핀란드가 진단키트 수입조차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서 아예 유증상자들의 검체를 한국으로 보내 진단을 의뢰하기 시작했다. 외국 코로나 십구 검체를 한국에서 진단하는 첫 사례다. 지난 삼 일 오후 에스씨엘 서울의학과학연구소가 있는 수원 광교를 찾았다. 광교 호수역 흥덕 아이티밸리 타워동에 자리잡은 에스씨엘에는 첨단 진단장비와 시설들이 가득했다. 검체에서 핵산을 분리하는 핵산 추출실은 살균을 위한 자외선 조명과 음압 시스템으로 꾸며져 있었다. 다섯 개 층 전체 면적 일만 육천오백 제곱미터가 검사 및 연구 공간으로 돼 있어 단일 건물 규모로는 국내 최대 진단검사 시설이다. 금요일 늦은 오후였지만 음압시설 등 에스씨엘 서울의과학연구소 내에는 검사 인력들로 분주했다. 검사 키트는 한창 전세계로 수출되고 있는 씨젠과 코젠바이오텍 제품이었다. 김정환 인사기획 담당 이사는 국내는 물론 핀란드에서도 진단검사 의뢰가 계속 들어오는 바람에 검사 장비도 늘리고 직원도 새로 뽑고 있다고 말했다. 한국 진단검사 정확하고 빠르다. 북유럽의 모범생 정보기술 강국으로 소문난 핀란드가 왜 자국민의 코로나 십구 검체를 한국으로 보내야 했을까? 인구 오백오십만 명의 핀란드의 첫 확진자가 발생한 것은 지난 일월 이십구일 중국 우한에서 온 서른두 세의 중국인 여성 관광객이 발열 증세를 보여 검사한 결과 양성 판정이 내려졌다. 이 여성은 다행히 핀란드의 병원에서 치료받은 뒤 음성 판정을 받고 이월 오일 퇴원했다. 이후 삼월 초까지 핀란드에서는 확진자가 크게 늘지 않았다. 하지만 이탈리아 여행을 다녀온 핀란드인들이 하나둘 증세를 보이기 시작하더니 확진자가 급증하기 시작했다. 사 일 현재 핀란드의 확진자 수는 천팔백팔십이 명, 사망자 수도 스물다섯 명까지 늘어났다. 임환섭 에스씨엘 서울의과학연구소 대표 원장은 지난달 이십일 저녁에 갑자기 국제전화가 한 통 걸려왔다며 잘못 걸려온 전화인가 생각했는데 핀란드 메이라이넨 병원의 하티알라 이사라고 자신의 신분을 밝힌 사람이 코로나 십구 진단검사를 부탁했다고 말했다. 핀란드 전국의 코로나 십구 진단검사 능력이 하루 이천 건에 불과한데 유증상자들이 급증하고 있어 도움이 필요하다는 얘기였다. 한국 등으로부터 진단키트를 수입하는 방법도 있었지만 키트를 읽어들일 알티피씨알 분석 장비가 부족했다. 핀란드는 진단장비 도입도 서둘렀지만 설상가상 전세계로 코로나 십구가 급속히 확산하는 시점이라 결국 장비 도입 차질가 무산됐다.
시간이 다소 걸리더라도 비행기로 외국에 검체를 실어보내 검사를 하는 방법만이 해결책이었다. 마지막 에스오에스를 한국에 요청한 셈이었다. 핀란드는 애초 진단검사 요청 국가 대상을 한국과 중국, 일본으로 정했지만 중국은 이미 진단검사에 오류가 많다는 평가가 내려진 상태였고 일본은 자국 수요도 못 맞추는 상황이라 한국으로 대상을 좁혔다. 한국은 코로나 피크 지나 검사 여력이 있어 핀란드의 검체가 처음 도착한 것은 국제전화가 온 지 열흘 뒤인 삼월 이십구일 오후 한 시 화물기편으로 백 개의 검체가 도착했다. 에스씨엘 서울의과학연구소는 일곱 시간 만인 오후 여덟 시에 이메일로 결과를 바로 보내줬다. 알고 보니 이날의 검체 백 개는 한국의 실력을 검증하기 위한 테스트였다. 핀란드 메이라이넨 병원은 기존의 진단검사를 의뢰해온 에스토니아의 기업 신랩과 에스씨엘 양쪽에 똑같이 검체를 보냈다. 결과는 한국의 완판승. 임 원장은 검사 결과를 보낸 다음날 핀란드에서 연락이 와 신랩과 계약을 해지하고 앞으로 검사 물량 전부를 에스씨엘로 보내겠다고 알려왔다며 에스씨엘과 신랩의 검사 결과를 환자 증상과 맞춰보니 에스씨엘의 분석이 정확했다는 내용이었다고 말했다. 전 세계로 진단키트를 수출하고 있는 마당에 외국에서 보내오는 검체를 국내에서 진단까지 하기 시작하면 정작 국내 검사에 문제가 생기진 않을까. 임 원장은 현재 코로나 십구 검사 처리 능력이 일일 육천 건 정도인데 일만 건도 가능하도록 인력과 장비를 준비해놓은 상태라며 최근 하루 검사량이 이천에서 이천오백 건 사이다 여유가 많은 편이라고 말했다. 정부도 최근 외국의 이 같은 움직임에 대처하기 시작했다. 에스씨엘 서울의과학연구소와 같은 국내 진단검사 기관들의 공문을 보내 해외에서 코로나 십구 검체 검사를 의뢰할 경우 정부에 신고하고 허락을 받은 후 응할 것을 요청했다. 자칫 무리하게 외국의 검사 의뢰를 받아들이다가 국내 검사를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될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다. 국내에는 현재 에스씨엘 서울의과학연구소 외에도 하루 일만 건의 검사를 할 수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씨젠의료재단과 이원의료재단, 녹십자, 삼광 등이 있다. 대한진단검사의학회 관계자는 최근 국내 코로나 십구 유증상자와 확진자가 줄고 있어 검사에 여력이 많은 편이라며 외국에서 검사 의뢰가 온다 하더라도 받아주는데 큰 무리는 없을 것이라고 말했다. 미국인 유학생들이 한국에 오기로 선택한 놀라운 이유, 인생에서 가장 잘한 선택. 일월 한국에 들어온 게릿 라이트와 마거릿 콤트는 국내에 코로나 십구가 확산될 때 미국에 돌아가지 않은 것을 인생에서 가장 잘한 선택으로 꼽는다. 게릿은 캘리포니아 새크라멘토, 마거릿은 미시간 출신으로 모두 한국에 유학 온 미국 대학생들이다. 마스크 한국서 처음 써. 지난달 삼십일 서울 건국대 캠퍼스에서 만난 게릿과 마거릿은 모두 마스크를 쓰고 있었다.
미국, 유럽 등 서구권에서는 환자만 마스크를 착용한다는 인식이 일반적인 것과 다른 모습이었다. 게릿은 한국에 와서 코로나 십구 문제를 겪기 전까지 마스크를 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며 익숙하지 않아서인지 처음 마스크를 쓸 때는 상당히 답답했다고 했다. 이어 그는 다소 불편하더라도 나와 주변 사람들의 안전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을 배우고 있다고 덧붙였다. 한국말이 서툴어 일회용 마스크를 구하기 어렵다는 마거릿은 일회용 마스크 대신 면 마스크라도 꼭 착용하려고 한다며 깨끗하게 빨아서 착용하고 있다고 했다. 이들은 한국에서는 외출 필수품이 마스크다고 말하며 웃었다. 게릿은 한국 사람들이 모두 마스크를 쓰는 모습을 보면 놀랍다고도 했다. 그는 처음엔 마스크를 까먹고 집에 나갔었는데 그럴 때마다 경계하는 사람들의 눈빛을 보고 다시 집에 들어가 마스크를 챙겼다며 거리의 모든 사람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다니는 건 미국에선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라고 말했다. 미 대학 총장까지 귀국 권유. 게릿과 마거릿은 이월엔 가족은 물론 미국의 본소속 대학 총장으로부터도 귀국하라는 연락을 받았다고 한다. 이들은 고민했지만 결국 가지 않기로 결정했다. 게릿은 미국 대학 측에 보낸 한국에 남아야 하는 이유라는 이메일을 보내 한국이 코로나 십구에 잘 대처하고 있다고 알렸다. 영문학을 전공하는 게릿은 지금껏 과제나 시험으로 수백 편의 에세이를 썼는데 어떤 에세이보다도 공들여서 이메일을 썼다고 했다. 마거릿 역시 이월부터 학교와 가족을 설득한 끝에 귀국하지 않고 한국에 남아 생활하고 있다. 이들은 걱정하게 하던 처지였는데 지금은 완전히 전세가 역전됐다고 말했다. 미국에서 코로나 십구 확진자와 사망자가 급속도로 늘면서 오일 오전 기준 미국의 코로나 십구 확진자는 삼십만 팔천팔백오십 명에 이른다.